예, 안녕하세요. 실장맨입니다. 지금 영상 찍는 부분은 두 번째 부분으로 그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 이렇게 전달드렸던 것처럼 그 전기하고 통신이 기반으로 된 게 스마트팜입니다. 그 1편 영상에서는 전기에 대한 부분 확인이었는데요. 뭐 어떻게 보면 이것도 좀 복합적으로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, 우선은 무선하고 유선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우선 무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선 부분에 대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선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자용 이런 공유기가 있을 겁니다. 예, 제가 우선 확인을 부탁하는 거는 지금 여기서 깜빡깜빡 하는데, 우선은 여기 불이 꺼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통신이 안 된, 그러니까 스마트팜이 작동이 다 안 되면 이제 모든 게 저희 거 판넬 쪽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우선 통신장치가 켜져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통신장치에서 뭐 형태는 좀 다르지만 저희가 이제 공유기란 거를 놔두게 됩니다. 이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무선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부분은 다 죽여 놓고요. 유선 부분만 살려놓는 경우고, 현재 아마 최근에는 나가는 거는 이 와이파이 안테나가 없는 그런 무선을 쓸 수 없는 타입의 공유기가 나갈 겁니다. 그러면 이것도 전원 확인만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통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다른, 좀 더 복잡, 뭐 PC를 접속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하시기는 어렵고요. 우선은 제가 이제 농가에게 그 어떤 뭐 작동이 잘 안 될 때 문의가 오면 저는 꼭 두 가지 먼저 확인 부탁드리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그 전화상으로만 얘기하기에는 너무 많은 저하가 있어서, 많은 저하가 있다는 거는 이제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꼭 이 두 영상은 올려서 전원 오류 확인하는 부분, 그리고 통신 부분, 농가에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이렇게 전달 드리려고 했습니다. 이 두 가지만 확인되면 그 다음에 안 되는 거는 저희가 어떤 뭐 외부적인 접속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나씩 체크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들도 나중에, 그건 좀 버전이 다른 부분이라 그거는 좀 나중에 다른 부분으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게 인터넷으로 쓰는, 그러니까 뭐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도 계셔서 기초적인 부분이라 이런 거를 보시고 이렇게 깜빡깜빡 하고선 점등되죠. 이런 게 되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근데 자주 있는 경우에요. 뭐였냐면은 지금 <laughs> 확인해 봤는데 농가 사장님이 KT, 그러니까 외부 인터넷 쪽, 그러니까 사업자망이 지금 기기까지 연결이 돼요. 확인을 해보니까. 그래서 혹시 KT 쪽에, 그러니까 물론 뭐 이게 회사는 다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뭐 우리나라 뭐 세 개 있잖아요. SK, LG, U 플러스, 뭐 KT. KT 쪽에 확인을 해보니까 그 요금을 안 내서 정지된 형태입니다. 좀 되게 허무한 결과죠. <laughs> 예, 근데 이게 좀 종종 있어요. 이제 뭐 법인이라든가 농업법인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본인 거면은 잘 챙기시는데 못 챙기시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런 경우도 있고, 예, 자동 이체를 안 하시는 경우도 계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<laughs> 좀 확인해 보니까 요금 내지 않으셔갖고 인터넷이 끊겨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예, 이것처럼 그 내부 쪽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외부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잘 모르시니까 저희가 이제 와서 봐드리긴 해요. 근데 되도록이면 이런 경우에는 그 뭐지? 근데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안 되실 수 있지, 사용하시는데 와이파이나 이런 것들이 우선 해보시고 뭐 안 된다. 그러니까 저희 쪽은 와이파이를 쓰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외부 인터넷이 뭐 접속하는데 잘 안 된다던가 하면은 혹시라도 KT 쪽이나 아니면 이런 사업자 쪽에 문의를 하셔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것도 저희에게는 좀 큰 도움이 됩니다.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<laughs> 이 시간 내서 이렇게 안 와도 먼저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요. 근데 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저희는 어쨌든 대응은 합니다. 참. <laughs> 해피엔딩으로 해피엔딩이 아니라 참 허탈하게 끝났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요금 내시고 복구되면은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<laughs>